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위메이드 시리즈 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결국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모습 보여줬네요. 자, 공매도 금지 처음 되자마자 다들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자, 공매도 지금 김포이에서 공매도까지 갑자기 바뀐 배경은 너무 예측 불허 갑자기 이루어졌죠. 특히나 정부 쪽에서 이제 안 할 것 같이 안 할 것 같이 하다가 갑작스럽게 공매도 금지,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밖에 없었던 그 공매도를 기습적으로 시행해버리는 바람에, 자, 에코프로가 상한가를 가는 기염을 토했었죠. 자, 그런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 2차 전지들은 지금 많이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갭을 높이 띄워준 상태에서 쭉 조정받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하는 의견들이 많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시간 문제다. 시간 문제다. 자, 의도적으로 깔아내리는 세력들이 지금 없어요. 언제까지? 내년 6월까지 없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위쪽 고점에서 이제 매물대 현물도 실현하기도 하고, 또 여기서 그리고 지금부터는 밑에서 이제 공매도 물량에 대해 상환 기간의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나 쭉 가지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물량 싹 다 모아가지고 포지셔닝에서 사실 외국인들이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은 가지고 있는 많은 물량들을, 현물들을 밑에서 쭉 밑으로 빼가지고 말 그대로 개미 털어먹기죠. 밑에서 모아서 올려서 고점에서 팔아먹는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순간적으로 급등 팍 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VI 같은 거 만들어 놓고 나서 개인들한테 물량 다 떠넘기는 그런 형식으로 계속 위아래 흔들어서 털어먹는 형식으로 될 거예요. 자, 외인놈들이 항상 말하는 공매도가 없으면은 거래량이 줄어든다? 절대 아니죠. 오히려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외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해먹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든 주가를 올린 다음에 위아래 유동성을 만들어가지고 털어먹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유동성이 엄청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다시 위메이드로 돌아와서 지금 위메이드 플레이가 상한가를 가주고요. 바로 나서 그리고 나서 위메이드 따라가주는 모습이죠. 그리고 위메이드 맥스까지 어차피 삼총사 같이 올라주고 있는데, 아주 좋은 점들은 지금 중요한 매물대들을 그래도 조금 소화를 해줬었어요. 그래도 8, 9월 달에 좀 소화를 해준 상태에서 지금 이런 시세 공매도 금지가 나왔기 때문에, 자, 앞으로 상승 여력이 꽤 많거든요. 자, 위메이드 맥스만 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지금 거의 없고요. 대장으로 치고 나가고 있는 위메이드 플레이도 마찬가지 지금 120선 전고점 잘 try 해주면서 거래량 실어주고 공매도까지 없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저 위쪽, 자, 요러한 지지저항들, 요러한 지지저항까지 라인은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위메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메이드 바닥권에서 1바닥, 2바닥, 3중바닥 잘 잡아준 상태에서 요 라인들 잘 잡아주고 있다가 지금 고점까지 다시 한번 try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래도 위메이드 같은 경우 매물대가 좀 있죠. 그래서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로 아무리 올린다 하더라도 위메이드 자체가 좀 매물대 부담이 있기 때문에 위메이드 플레이도 더 이상 올라가기 쉽진 않을 거예요. 한 번에 계속해서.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오르다가 매물대 기간 조정, 매물대 작업 해주는 시간들을 조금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공매도가 처음 금지됐을 때 사람들이 딱 지금 오를 만한 섹터 두 가지를 딱 생각했어요. 자, 2차 전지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2차 전지는 최근에 추가된 것이다. 최근에 공매도가 조금 과하게 들어온 거고, 전통적으로는 제약바이오, 제약 쪽의 공매도가 너무나 심했다는 거죠. 뭐 10가지 좋아도 한 가지 부작용이 있다면 어떻게든 그거 이유 삼아가지고 밑으로 쭉 내리받고, 뭐 긴급승인이라든가 뭐 그런 뉴스 때문에 갑자기 손도 쓸 새 없이 상한가 보내버린 다음에 개인들한테 물량 다 떠넘기고 다시 밑으로 쭉 빼버리고, 그죠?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게임도 이제 판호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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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모으고 있다가 이런 음봉들이 많이 보이시죠? 갑작스레 시가로 갭 뛰어버린 다음에 다시 밑으로 쭉 밀어버리고, 또 개인들은 또 물리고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 그리고 자기들이 또 물량 모아가지고 쭉 올리고 다시 공매도 때려버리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는데 우선 공매도가 금지됐다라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위메이드 물량들 많이 모으셨을 텐데 오늘 큰 수익 보셔가지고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 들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추이 같은 거 한번 보시면서 수급 같이 지켜보시고 어디까지 갈지 지지저항 라인들 다시 한번 좀 그어보면서 한번 매매 전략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공매도 추이입니다. 자, 보시면요. 매매 비중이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9월달, 10월달에 계속해서 밑으로 깔아 뭉갰다는 거죠. 특히나 중국 판호 관련해가지고 얼마든지 날아갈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밑에서 깔아 뭉개면서 모아놨다는 겁니다. 왜? 중국 판호가 내년쯤 예정돼 있었거든요. 내년에 아마 물량 쏟아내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라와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런 뉴스 귀신같이 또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판호 발급 문제없어. 자, 원래 문제 없었는데 진짜 문제 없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또 확인시켜 주는 거죠. 왜? 개인들 수급 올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작업도 진행되고 있다. 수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위메이드. 자, 바닥권에서 외국인들이 조금 조금 사 모으고 있었죠. 그러고 있다가 이번에 공매도 금지되자마자 어쩔 수 없이 위에서 숏 커버링 들어온 모습, 그리고 개인들, 물렸던 개인들 전부 다 팔아 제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투신 쪽에서 계속해서 수급 들어오고 있다는 거. 자, 연기금도 마찬가지, 사모펀드 마찬가지. 최근에 바닥권에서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무래도 내년 초에는 게임주가 많이 날아갈 것이다. 다들 많이 예상했었고, 지금 섹터적으로 보더라도 좀 지나치게 눌려있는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 쪽으로 내년에 한번 싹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까? 자, 그러고 있었는데 지금 미리 한두 달 빨리 수급이 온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바닥 잘 잡아주고 있죠. 바닥 잘 잡아주고 있고, 자, 박스권 돌파 중이에요. 지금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지금 통과해 주려고 하고, 자, 여기를 잘 통과를 해주고 내일도 좋은 모습 보여준다면 그 다음 목표가까지 다시 한번 try 해줄 수 있을지 수급 들어오시는 거 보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월봉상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 이쁘게 쌍바닥 잡아주고 있죠. 자, 월봉상 20선도 지금 안착해주는 모습인데 이번 달 마무리 잘 해주는지 좀 지켜봐야 돼요. 그래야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는 정배열 만들어주면서 동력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공매도 금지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얻었습니다. 하지만 판호 발급 시기도 남아있고 아직 매물대 소화도 필요해요. 그래서 무작정 따라 들어간다기보다 이제 시세 주는 거 조금 지켜봤다가 눌릴 때 눌릴 때 들어가자는 거죠. 왜? 아무리 공매도가 없어졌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밀 땐 또 화끈하게 밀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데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리면 다시 한번 마이너스, 고점에 물리면 다시 한번 마이너스. 요거 두 번 맞으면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잘 눌려 있을 때, 눌릴 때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 내야 된다. 그런 부분들 직장인 형 누님들 그리고 가정주부님들 정보들 많이 없으셔가지고 힘드시잖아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실시간 매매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실시간 뉴스도 다 말씀드리고 시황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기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초대 링크 다 보내드려요. 초대 링크 보내드려서 같이 매매 대응도 해보셔서 진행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난 지금 고점에 물려 있는데 또는 저점에 있는데 어디까지 갈지 세력의 평단가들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위메이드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끼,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분석해서 적어놨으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지금이야말로 대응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누군가는 100만원, 어떤 사람은 1000만원, 수익률도 천차만별로 갈릴 것이고 어떤 누군가는 심지어 손실로 어떤 부분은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 전부 잘 짜셔야 된다는 거. 자, 구독자분들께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 채널 성장 위해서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본인만 잘 사용해 주세요.
자, 받아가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위메이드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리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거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위메이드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전부 다 참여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대응하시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어렵다 하시는 분들 대응 전략집이라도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 잘 하시기 바랄게요. 아셨죠? 자, 위메이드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지만은 너무 섣부르게 비중 크게 단타로 들어가셔가지고 손해보시면 기회가 없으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눌린 구간 잘 대응해서 큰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